천국에서 가족을 알아볼 수 있을까? 성경이 말하는 5가지 진리. 첫째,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영혼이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입니다. 성경은 인간을 영원한 존재라고 말합니다. 성도의 영혼은 죽음 직후 하나님의 평안과 안식의 자리로 들어갑니다. 반면 하나님을 거부한 사람은 하나님과 분리된 임시 상태에 놓입니다. 누가복음 16장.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하나님은 성도에게 영광의 몸을 입히셔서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살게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5장. 죽음은 영혼의 이동이고 재림은 육체의 회복이며 이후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입니다. 둘째, 천국에서는 사랑하는 사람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6장의 부자와 나사로도 서로를 인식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또한 제자들이 알아볼 수 있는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 20절. 천국에서는 관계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죄와 상처가 없는 완전한 사랑의 관계로 회복됩니다. 지상의 결혼 제도는 끝나지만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으로 더 깊은 사랑을 나누게 됩니다. 마태복음 22장 30절. 셋째, 믿지 않은 가족은 어떻게 되는가? 성경은 하나님이 사랑이시며 동시에 공의로우신 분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지만 디모데전서 2장 4절. 사람의 선택을 억지로 바꾸지는 않으십니다. 천국에는 슬픔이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완전하게 회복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천국에서는 후회, 죄의 그림자, 이별의 아픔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넷째, 천국의 재회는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사랑이 가장 온전해지는 자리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완전하게 알고 완전하게 사랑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2절. 그러나 천국의 가장 큰 영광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얼굴로 직접 뵙는 것입니다. 천국의 중심은 재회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입니다. 다섯째, 천국을 아는 사람은 지금 이 땅에서 다르게 살아갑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기에 성도는 슬픔 속에서도 다시 만날 소망으로 위로를 얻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 14절. 천국은 우연히 가는 곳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 준비된 나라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 6절. 그래서 오늘이 중요합니다. 오늘이 바로 내 영혼을 준비하고 가족에게 복음을